2025년 3월 7일 금요일 새벽 기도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9장 28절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107면에 있는 누가복음 9장 28절로 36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새벽에는 누가복음 9장 28절로부터 36절 말씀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변화산 사건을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본문은 마치 한편의 영화의 한 장면이 이렇게 펼쳐지죠. 베드로와 요한 또 야고보 세 제자가 예수님과 함께 산에 올라갔다가 예수님의 놀라운 영광을 목격하는 그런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단순히 와, 우리 예수님 참 대단하시다 이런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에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주는 본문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을 앞두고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분명하게 명확하게 보여주면서 동시에 우리가 어떠한 길을 걸어가야 할 것인가를 알려주는 장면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늘 그렇듯이 기도하시기 위해 산에 올라가십니다. 28절을 보시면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 세 명만을 데리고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기도하시던 중에 예수님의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이제 광채가 난다라고 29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이렇게 누가복음 또 여러 사복음서의 본문들에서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기적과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변화산 사건은 예수님의 참된 영광을 아주 선명하게 보여주는 특별한 순간입니다. 모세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잠시 반사했다라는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본질적으로 영광의 주 되심을 드러내는 본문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점이 기도였다라는 점을 우리는 또 의미심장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우리를 하나님과 깊이 연결해주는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지상에서의 사역에 집중하실수록 더 열심히 기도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바쁜 일상 속에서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과 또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바라보고 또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영광스럽게 변하신 바로 그때 두 사람이 등장하죠. 본문 30절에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구약에서 율법을 대표하는 인물이 모세이고 선지자를 대표하는 인물이 엘리야이죠. 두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대화하는 장면은 율법과 선지자의 정점이 예수님에게 있다라는 것을 이제 상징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 대화 내용이 중요합니다. 오늘 31절 본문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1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그들의 대화의 내용은 우리가 함께 읽은 것과 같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장차 별세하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다라고 기록합니다. 별세라는 말은 요즘도 사용하죠. 저희가 장래가 나게 되면 소천하셨다라는 말을 쓰기도 하고 별세하셨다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죽음을 가리키는 여러 단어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헬라어 단어로 죽음을 가리키는 여러 단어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 이 본문의 별세라는 단어를 특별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오늘 본문에 딱 한 번 사용된 단어가 이 별세라는 단어입니다. 이 말의 이렇게 원어는 헬라어로 엑스호도스 이렇게 됩니다. 길에서 떠나다라는 의미이죠. 호도스가 길이고요. 엑스는 이제 나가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생에서 떠난다라는 의미로, 이 생에서의 길을 떠난다라는 의미로 죽음을 묘사하고 있는 것인데요. 사실 이 엑소도스라는 말은 떠남 그 자체의 의미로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친숙한 단어입니다. 바로 출애굽을 의미하는 단어가 엑스호도스이죠. 길에서 떠나다, 출애굽을 하다, 떠나는 길, 이렇게 묘사하는 것이 이제 출애굽이죠. 지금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한 이 시점에서 이 엑스호도스, 출애굽을 가리키기도 하는 이 단어로 예수님의 죽음을 묘사하는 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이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듯이, 이 예수님의 엑소도스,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떠나시는 것, 이것은 모든 믿는 자들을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출애굽시키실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실 구원의 사건, 곧 새로운 출애굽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예수님의 영광이 단순히 용모가 변하고 광채가 나는 그런 빛나고 영광스럽기만 한 것이 아니라 고난과 죽음을 통해서 완성되는 영광이라는 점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다시 한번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광경을 바라본 제자들, 이 엄청난 광경이죠. 예수님께서 용모가 변하시고 광채가 나고 거기서 그치지 않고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는 이런 엄청난 장면 앞에서 제자들은 충격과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거기서 이제 그 영광스러운 주님 앞에 제안을 합니다. 초막 셋을 짓고 여기서 머무르자고. 주님이 영광스러운 순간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냥 여기서 우리 살면 안 됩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본문 33절 마지막 부분에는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했다라는 웃음 짓게 하는 그런 구절을 또 붙여넣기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서 이 베드로가 하는 이 이야기는 여전히 베드로가 예수님의 고난의 길에 대해서 이해가 부족했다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것이죠. 십자가 없이 영광만을 누리고 싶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때 구름 속에서 음성이 들립니다. 이는 나의 아들이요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는 이 말씀은 곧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모든 것을 제자들이 온전히 받아들이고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말씀하실 때 제자들은 이해하지 못하고 머뭇거렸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시는 현장에서도 제자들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들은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들은 그 길을, 순종의 길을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분명히 아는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완성하실 이 구원의 계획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신학자들은 이 변화산 사건을 가리켜서 부활 이후에 경험할 영광의 예고편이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모습이 잠시나마 본래의 영광으로 드러난 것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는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본래의 영광을 드러내신 것을 어떠한 세상적인 성공이나 권력으로 증명하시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시지 않겠습니까? 이 본래의 영광을 취하셨는데 잠시지만 그 본래의 영광으로 뭔가 어마어마한 일들을 행하시고 대단한 힘을 보이시고 대단한 권세를 보이시는 것이 아니라 이 본래의 영광이 드러난 이후에 예수님의 행보가 어떻게 됩니까? 오히려 이 산을 내려가시고 예루살렘으로 내려가시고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시는 길로 나아가시는 것을 보게 되죠. 그리고 나서 부활하심으로 마침내 이 영광의 실체를 완전하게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이 길, 바로 이것이 우리가 따라가야 할 제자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9장의 앞부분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23절 말씀인데요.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이것이 우리가 따라야 할 제자의 길이라는 것이죠. 변화산 사건에서 예수님이 변하셨고 광채가 나셨다고 해서 그 길이 갑자기 쉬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영광은 결국 고난과 희생을 통해서 완성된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친히 몸소 보이셨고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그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묵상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먼저는 예수님이 진정한 메시아라는 사실이죠. 변화산에서의 영광과 함께 율법과 선지자를 대표하는 모세, 엘리야가 등장해서 이 예수님의 출애굽, 예수님의 별세에 대해 함께 논의함으로써 이 구약의 모든 율법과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을 그 완성하실 분이 바로 예수님이심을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합니다. 그리고 또한 십자가 없이는 영광도 없다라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기억하게 합니다. 제자들은 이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고 여기가 좋사오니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머무르고 싶습니다. 이 영광스러움에 취해 있고 싶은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의 말을 들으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가시는 길을 따라가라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길은 바로 십자가의 길입니다. 고난 없이는 진정한 영광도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본문을 접하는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역시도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을 머뭇거리지 않고 주저하지 않고 우리가 믿음으로 따라갈 때 우리도 그 영광에 동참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세상의 성공과 화려함을 동경합니다. 심지어 신앙 안에서도 편하고 멋진 모습만 누리고 싶어질 때가 어찌 없겠습니까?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보십시오. 이 변화산에서의 영광은 잠깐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산 아래로 내려가셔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진정한 구원과 영광이, 영원한 영광이 열렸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변화산 사건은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의 고난이 결코 우연이 아니며 영광의 핵심이 바로 십자가에 있다는 것을 더욱더 주목하게 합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잠시나마 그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지만 곧장 예수님의 별세의 길을 이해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걸 우리가 복음서를 통해서 알고 있죠. 근데 우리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십자가의 길, 희생과 섬김의 길이 때때로는 부담스럽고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게 맞나? 이런 고민이 생길 때가 있죠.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말씀하셨던 주님의 음성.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하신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도 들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 역시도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걸어야 할 길은 세상의 화려함과 성공을 추구하는 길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고난과 그 고난 뒤에 놓여져 있는 영광의 길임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변화산에서 잠시 드러난 이 예수님의 본래의 영광을 깊이 묵상하면서 또 그 영광 이후에 예수님께서 묵묵히 순종하며 걸으셨던 그 고난의 길, 그 십자가의 길을 지나서 부활의 아침을 맞이하셨던 주님을 깊이 묵상하며 그 주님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변화산에서 드러나신 예수님의 영광과 그 영광이 결국 십자가를 통해서 완성됨을 다시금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세상적인 편안함이나 영광을 구하기보다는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며 십자가의 길을 기꺼이 따르는 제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상의 고난과 도전 또 시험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약속하신 부활과 영광을 소망하며 바라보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예수님의 진정한 영광을 더욱 깊이 바라보고 담대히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렇게 걸음마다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을 붙들고 변화산에서 드러난 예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그 영광의 핵심인 십자가와 부활의 소망 가운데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우리 열린비전교회 모든 성도들과 우리의 삶의 걸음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